로운아, 밥 먹자. 밥 먹자. 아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금숙입니다. 오늘은요, 저기 미나리, 미나리에다 여러분 오징어를 넣어봤어요. 그래갖고 한 장만 붙일게요. 한 장만 붙여보겠습니다. 한 장만 붙여보겠습니다. 물 들어갔더니 튀네. 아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에이, 물을, 여러분 물 조금 있는 거 했더니 또 난리네. 에이, 야, 절대 안 봐주네. 이거 여러분 빵가 아니 튀김가루하고 튀김가루 넣었어요. 야, 물은 여러분 일, 일 퍼센트도 용납 안 하네. 기름이. 닦아내고 했어야 되네. 그래서 미나리 여러분, 미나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징어 한 마리 저번에 사서 남은 게 있어서 미나리만 사서 여기다 청양고추도 넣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미나리 부침개 한번 해볼게요. 아, 저걸로 해야 되겠다. 장갑을 끼고 여러분 하는 게 좋아요. 안정감이 있죠. 장갑을 끼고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음, 음, 음. 얇게 오징어, 오징어. 그래서 여러분 미나리 맛있잖아요. 오, 오징어가 몰려있네요. 미나리 봄 되면 먹어봐야죠. 나도 너무 나 사가세요 하고 미나리가 여러분 잉크를 하는데 안 살 수가 없어요. 미나리, 미나리 한 장만 붙일게요. 남은 거는 됐어요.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휴, 그리고 여러분 된장찌개, 된장찌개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된장찌개 끓일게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음. 이거는 여기서 끓일게요. 하고 오, <laughs> 여러분 이게 뒤집는 게 <laughs> 만만치가 않아요. 어느 순간부터 뒤집는 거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우, 여러분 약간 편도가 보면서 몸살기가 있네요 오늘. 그래서 아유, 치킨 먹방을 하든가 주문해서 했어야 되는데, 아, 또 그것도 또 마음대로 안 되네요. 하게 되네요. 어, 어, 안 된다. 어, 여러분, 여러분, 이거를 뒤집어야 되겠어요. 잠깐만요. 음. 짠, 짜잔, 짜잔. 어디? 아! <laughs> 잘했죠? 음, 이뻐라. 이쁘네요. 빨개지네요, 여러분. 미나리 부침개. 그리고 된장찌개. 된장찌개 여러분 적어놨어요. 표고버섯. 저번에 사다 놓은 표고버섯이 있어갖고 표고버섯도 넣었습니다. 약간 이거 방송하고 여러분 저녁에 비염약 그거 여기 목 가장 그러니까 그게 약간 그 약도 섞여 있거든요. 그 약 먹고 푹 쉬어야 되겠어요. 몸이 어찌 안 좋네요. 컨디션이. 컨디션이. 으, 으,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얘네 여기다 놓고요. 간장. 그 다음에 반찬을 조금씩 놔볼게요. 시금치. 어? 불을 줄일까요? 탈락. 으, 시금치. 시금치를 조금 묻혔어요. 시금치. 됐어요. 오, 끈다.
아, 아하, 아하, 맛있어요. 시금치. 그다음에 어, 한 번 더 뒤집어야 되겠다. 와, 우, 여러분 잘 나죠? 이제 이거는 김치랑 신김치랑 오뎅하고 볶았어요. 애들 낮에 도시락 싸주면서 볶아놨어요. 아유, 예, 이쁘게 놔야 돼. 왜 움직이니? 응, 됐어요. 됐습니다. 응. 그리고 한 번 더 뒤집어야 되겠다. 야, 그래서 불을 조금 세게 해서 넣고요. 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도 됐고 됐어요. 이리 옵니다. 음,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조심해야지. 큰일 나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여기다 내려놓을게요. 하고 찌개. 찌개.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 얘는 해서 일단은 다 됐어요. 찌개도 어디? 찌개도 다 됐습니다. 음, 고춧가루 좀 넣을까 봐요, 여러분. 아니다. 고춧가루는 됐다. 고추장 넣어서. 아, 조미료를 여러분 <laughs> 조미료를 조금 넣어야 되네. 뭔가 빠졌다 했더니 뭔가 맛이 조금 이 프로 부족하다 했더니 조미료 부족이네요.
됐어요. 됐습니다. 그리고 된장찌개. 그리고 파김치. 여러분 파김치 좀, 좀 놓을게요. 파김치가 맛있어요. 맛있어요. 파김치가 맛있어요. 맛있어요. 파김치가 맛있어요. 맛이 딱 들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맛있을 때 먹어야죠. 파김치가 맛있어요 하고 깨로 여러분 마무리를 해야죠. 깨를 조금씩 넣긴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하고요. 음. 야, 맛있겠다. 어, 이렇게 놔볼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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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안돼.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어디 이상하다. 어떻게 놔야 여러분 잘났다고 소문이 날까요? 일단은 이렇게 놔볼게요. 하고 밥 하고 세팅 좀 볼게요, 여러분. 잘 나오나 세팅 좀 보겠습니다. 잘 나오나 보겠습니다. 음, 됐어요. 잘 나오네요. 찌개는 조금 옆으로. 예, 잘 나와요, 여러분. 맛있게 먹을게요. 아유, 배고파요. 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유, 로나 엄마 오늘 몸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아유, 아침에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더니 목이 좀 아프더라고요. 편도가. 그래서 아, 또 밤새 코를 얼마나 골고 잤나 했거든요. 그랬더니 목이 아프네요.
한 내일 일요일인데 여러분 하필이면 또 꼭 이럴 때 아파요. 그죠? 근데 뭐 심하진 않을 거예요. 야, 음, 저기가 아, 아 맛있다. 맛있어요 여러분. 된장찌개 미나리전. 이야, 어디, 이야, 미나리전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요. 와, 이제 먹어. 부침개 맛있네 여러분. 미나리 부침개. 아, 감기가 오나 여러분? 뭐죠? 뭐죠? 뭘까요? 여기다 여러분 표고버섯 넣었어. 저번에 소불고기 한다고 사가지고 남아서. 음. 아, 어우 맛있다. 아우 여러분 목이 아프니까 뜨뜻한 게 맛있네요. 음. 하나. 시금치. 오늘도 여러분 어침 갔다 왔습니다. 아침부터 눈 뜨자부터 눈이 찌뿌리 합정이 그러네. 몸이 개운치가 않네요. 응? 응. 이거 놀래냐? 음. 정말. 놀래. 음? 어머나. 오징어.
파김치. 음, 맛있다. 음. 파김치가 엄청 잘 됐어요, 요번에. 근데 여러분, 요번에 담고 또 해먹으면 다음에 이제 맛없다. 맛있어갖고 더 안 먹고 맛없더라고요. 음? 맛있어, 너도? 어? 밥은 안 먹고. 음. 오나 사과 먹는 소리가 어쩌면 이렇게 이뻐? 삭삭삭 그러네. 음? 음? 아. 그죠, 여러분? <laughs> 음. 뭐죠? 에스엠알? 에스엠알? 음. 소리 먹방 하네, 우리 노은이가. 음. 음. 좀만큼만 내려가요, 여러분. 아. 음, 음. 아. 된장찌개 여러분, 표고버섯, 양파, 두부, 청양고추 두 개, 대파, 그 다음에 고추장, 된장, 집된장 이렇게 넣었어요. 음. 된장만 넣는 것보다 여러분 고추장을 음, 삼분의 일? 음, 넣으면 맛있어요. 된장보다. 된장만 하는 것보다 고추장을 좀 넣는 게 더 제 입엔 맞아요.
아니, 여러분 이제 환절기라서 음, 감기가 왔나 모르겠네요. 마스크 쓰고 다니는데. 음? 다 먹었다. 음, 다 먹었다. 다 먹었대요. 음. 조그맣게 줘야지. 야, 먹었대요. 크면, 아이고, 떨어뜨렸어. <laughs> 왜 떨어뜨려? 어머나. 음. 하나. 여러분, 뜨뜻한 국물이 들어가니까 목이 좋은데요? 목이 편도가 <laughs> 부었나봐요. 아. 음. 음. 아, 음. 호박을 안 넣었다. 호박 안 넣었대요. 그죠? 들어간 거 많아서. 표고버섯이 들어가서 여러분 호박은 뺐어요. 그 대신 청양고추 넣었죠. 음. 아우. 음.
음. 아유, 음, 먹어. 자. 아이고, 왜 자꾸 떨어뜨려, <laughs> 여러분. 은희가 배가 안 고픈가 봐. 자꾸 사과를 떨어뜨려. 너도 먹기 싫구나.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아, 버섯 맛있다. 음. 아유, 밥을 좀만 더 먹을게요, 여러분. 별로 입맛은 없는데 좀만 더 먹어야지. <laughs> 몸이 아파요. 덥다. 음. 음. 아, 요동을 치고 먹네. 응, 사과 먹어. 응, 배불러. 배불러요. 배, 배불러, 여러분. 음. 아우, 국물 맛있다. 여기다 비벼 먹어야 되겠다. 국물이 여러분 따뜻하니까 목이 좋네요. 그래서 고추, 고추. 저 익은 고추 별로 안 좋아해요, 여러분. 아우, 배불러. 아우, 너무 배부르다. 응? 아. 음.
뭘 자꾸 내려가. 어머나, 아이고 엄마 다 먹었다. 음. 아우, 일찍 하고 엄마 약 먹고. 여러분, 아우, 일로와 인사드리자. 어머니 인사드리자. 바짝 오세요. 아우, 배불러. 여러분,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표고버섯 잔뜩 넣고 된장찌개 끓이고요. 시금치 김치하고 어묵 볶고요. 파김치에다가 오늘의 포인트 미나리 오징어 부침개 했습니다. 여러분, 아우, 컨디션이 조금 저조한 관계로 편도선이 좀 부었대요. 예, 오늘 약 먹고 일찍 잘게요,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저녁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아이고 잘하네. 우리 노은이도 인사 잘하네. <laughs> 아유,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세요. 금숙이는 들어갑니다. 여러분 굿나잇.